낭독하게 된 최영숙입니다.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윤영남 교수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호등 없는 길. 향미 윤영남. 바람결이 서슬하게 인기척을 내는 듯하다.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계절의 어귀에서 나를 밖으로 불러내는 친구 같다. 무언의 속삭임이 곧 내게로 들려온다. 한 계절마다 특색이 있지만 지나고 보면 스쳐간 흔적이 보였다. 나름대로 어려운 순간들도 머무를 수는 없었다. 안달복달하면서 밤잠을 못 이루거나 세상의 끝처럼 체념할 일은 아니다. 섣부른 낙심이나 하잖은 회의에 빠질 이유는 더욱 아니다. 그때마다 그 순간이 영원할 줄 알았으니 얼마나 어리석었던가. 얼마 전 가까운 문우들과 청평호에서 수상보트를 탔다. 부력을 통해서 모터의 힘을 받아 앞으로 나갈 때도 뒤를 보니 첫 경험의 장관이다. 작은 파도의 포말, 그 하얀 물거품이 길이 되다니. 수상스키를 탈 때도 속도감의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저절로 감탄했다. 세상에 미리 경험하지 못한 일, 느껴보지 못한 새삼스러운 것이 얼마나 많은지 매 순간이 새롭고 신비로운 호기심이다. 은빛 새들의 날개짓은 햇살이 수면 위에서 살아있음을 춤으로 보여주는 듯 했다. 저토록 반짝이며 부서지는 햇살은 영락없는 은빛의 속삭임으로 들려온다.
그 새떼의 영혼이 하늘을 날다가 지친 몸으로 자리 잡은 곳은 햇살의 품일까? 아니면 잔잔한 호수에 놀러온 햇살이 부서지도록 좋아서 어우러져 춤을 추듯 받쳐주는 모습으로 나의 눈길을 사로잡는지 모를 일이다. 어쩌면 늦은 오후의 햇살도 호수와 만나니 눈길을 뗄 수 없이 환상적인 풍경을 자아낼 수 있으니 꽃이 피고 지는 일도 사람이 살다 죽는 일처럼 성경의 여러 곳에서도 비유됐다. 아침 이슬처럼 찰나의 가치를 깨달으며 생명의 소중함으로 영혼의 집을 반석 위에 잘 지어야 한다고. 그 길 위에서 얼마나 깊은 고뇌와 슬픈 흔적은 어떻게 승화시켜야 하는가. 누군들 알 수 있으랴. 그렇다고 반성보다 지나친 자책이나 가책하면서 자신에게 인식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연약한 자신과 남에게도 관용은 때때로 요구된다. 다만 자족하는 겸손으로 이타적인 친절과 소박한 실천의 길을 남몰래 혼자서 더듬거려 찾을 수밖에. 가끔 한강 둔치를 걸을 때 자전거를 타고 달리는 사람들이 보인다. 그들은 옆을 지날 때도 육성으로 좀 비켜간다는 말이나 작은 방울소리를 울린다. 고맙다. 서로가 배려가 느낌으로 다가온다. 강물의 흐름도 읽으면서 달리는 그들의 몸짓이 놀랍다. 나 또한 사람의 마음조차 흐르는 물결처럼 부드럽게 어루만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너무 딱딱하거나 경직된 자세와 퉁명스러운 목소리가 아닌 채. 바로 집 앞 공원에서의 일이다. 고향의 뒷동산 같은 작은 언덕인데 도토리가 떨어지는 소리도 무척 청명하게 들렸다. 그만큼 어떤 생각에 내가 몰입했을 때였다. 정말 가람잎이 굴러가는 소리도 인기척처럼 들렸다.
하지만 사방은 정적으로 둘러싼 상태였다. 이런 곳에서는 개미가 발자국을 뗄 때의 소리도 들린다고 했던가. 약간 과장된 듯해도 그렇다. 좁지만 그럴 때일수록 자기의 길을 조용히 걸으면 되리라. 오솔길도 스스로 행복한 공간이요, 심취할 수 있는 자기만의 방으로 여겨질 때가 있으니 그 길은 누구의 방해도 간섭도 아닌 어떤 신호조차도 필요치 않았으니까. 어쩌면 나뭇잎도 가만히 머물고 싶은 순간이 있으리라. 그럼에도 단잠을 깨우는 짓궂은 바람이다. 그 또한 살기 위한 저마다 몸짓일 것이다. 살아있음을 알려야 하는 존재의 소리 없는 외침일지도. 이런 자연스러운 신호는 얼마든지 용납할 이유도 있겠다. 이 또한 관용의 한 갈래이니 누구라도 자율이란 범주 안에서 아름다운 관계를 이어가고 싶으리라. 신호등이 없어도 스스로 자연에 순응하며 그 품속에서 자유를 느끼고 싶은 순간이 누군들 없겠는가. 마치 가을 바람 속으로 가볍게 굴러가는 낙엽의 길처럼.